첫째, 하나님의 무엇으로? 말씀으로 천지 창조를 하셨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피조세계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명령, 명령 의지인 하나님이 이르시되 라는 말씀을 받아 그 고유한 존재 양태를 취하였습니다. 예, 뭐 고유한 존재 양태, 이거 신학적 용어인데 다 몰라줬습니다. 옛날에 성경에는 하나님이 가라사대, 예수님이 가라사대, 옛날 성경 아마 그렇게 나왔을 거예요. 즉 말씀하시되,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씀으로 모든 걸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성령으로 계시는데 그 성령은 무엇으로 계실까요? 말씀으로 계십니다. 그래서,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순종해야 구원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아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걸 창조하셨다라고 믿게 되면은 그 모든 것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는 사실을 믿게 되면은 뭐 하게 돼 있다? 말씀에 뭐 하게 돼 있다? 그렇죠. 순종하게 돼 있습니다. 순종하지 못하면은 뭐 하게 될까요? 저주받을까요? 아닙니다. 순종하지 못하면 뭐 할까요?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는 회개하게 하십니다. 그 사람이 새로 거듭난 사람입니다. 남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게 아니고 거울은 누구를 보라고 놔뒀다? 줬다? 나를 보라고요. 말씀은 누구를 보라고? 나를 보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라고 믿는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말씀을 듣게 되고 그 말씀에 아멘하게 되어 있음을 깨닫길 바랍니다. 자, 자, 별표가 찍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의 창조는 어떤 재료를 가지고 무엇을 만든 것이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데서
무엇을 존재하게 하신 무에서 유의 창조입니다.
아멘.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볼까요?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계속해서 하나님의 창조하신 천지는 유형세계와 무형세계 및 그 안에 애 없이 모든 만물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다. 아멘.
자, 하나님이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했는데 보이는 세계, 지금 우리 눈으로 보이는 세계, 우리의 육, 보이지 않는 무형세계, 영적인 세계, 그것도 하나님이 뭐 하셨다? 만드셨다. 어떻게? 말씀으로. 그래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이 이렇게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말씀이 뭐가 돼요? 육신이 돼요. 오신 분이 누구? 예수님. 이렇게 기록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복음서 가운데 요한복음이 신비한 하늘복음입니다. 공관복음은 예수님의 육체, 육체, 육신, 육신적인 예수님, 그분이 만왕의 왕이시다. 그분은 종으로 오셨다. 그런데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이 사복음서의 핵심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으로 모든 것을 만드셨기 때문에 히브리서 안 나왔는가요? 자, 여러분 앞에 성경책 있으면은 한번 펴, 히브리서 일 장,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이 절부터 볼까요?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마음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으로 모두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붙들고 계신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 그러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저렇게 손을 잡고 가, 가신다, 안고 가신다 그렇죠. 그 말이 무슨 말 얘기일까요? 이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이 나를 말씀으로 붙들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를 말씀으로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를 말씀으로 함께 하신다. 그러면은 이 말씀이 일반 책하고 그 뭐, 뭐, 뭡니까? 어, 교양집이나 뭐 철학 서적이나 또 뭐 베스트셀러나 그거 다 똑같을까요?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신학 박사가 써놓은 그 관주 주석, 그것하고 똑같을까요? 아닙니다. 어떠한 작가가 성경 근거에서 뭐를 기록했다 할지라도 이것도 같을까요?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건 자기 생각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직 성경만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그 말이 어떤 말이다? 말씀 나를 붙들고 계신다. 말씀을 알아야 될까요? 말아, 말아야 될까요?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말씀이 나를 유경에서 건지신다. 그래서 말씀이 생각나야 됩니다. 뭘 하더라도 말씀이 생각나야 됩니다. 말씀을 모르는 자는 아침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할머니가 시골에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그 생각이 나요. 그러면은 하나님을 경외 안 할, 할까요? 안 할까요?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은 말씀을 비록 모르지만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 찬양을 부를 때 하나님 함께 하시면 더 확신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이 말씀은 자기 나름대로 깨닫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앞뒤, 이단 사이비는 앞뒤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제가 깨달은 그거, 그것만 쪽 빼가지고 막 이렇게 풀어나갑니다. 그 이단입니다. 그러나 우리 정통교단, 특히 우리 장로교는 이렇게 앞뒤 전체 문맥, 거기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말씀으로 붙들고 계신다. 그래서 말씀을 생명 양식이라고 그런다. 말씀이 나를 붙들고 계신다. 이 사실이 믿어지기를 주여 축복합니다. 자, 별표 같이 보겠습니다. 이 위대한 하나님의 주권적 창조를 표현할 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게 우리 신의 가장 기본이요 기초입니다. 아이고, 그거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다시 반복되지만 이것을 믿고 확신하면은 하나님의 무엇을 믿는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다. 하나님의 주권. 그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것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간에 거기에 휩쓸리지 않는 것. 주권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면 저렇게 맞는 것 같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맞는 것 같고, 제가 옛날에 그래가지고 막 얼싸서 데모한 데도 다니고 그랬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이 말씀을 믿는다면 뭘 믿는 것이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믿는 것이다. 자, 이는 하나님이 모든 존재의 원인이시며 진행이고 또 그 마침이 되심을 알려주는 말씀이다. 아멘. 그래서 계시록에서는 그것을 알파와 오메가다. 처음과 나중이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종말이 있다 없다? 종말이 있다. 다시 오시는 예수님. 우리는 그걸 확신합니다. 시작이 있기 때문에 끝이 있는 것. 이 모든 것 안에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뭐다? 하나님의 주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섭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보겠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자, 또 같이 한번 볼까요? 천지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의해 나타난 결과이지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님을 지적해주는 말씀이다. 아멘. 하나님의 주권에는 절대 우연이 있다 없다. 저 가수 가운데 얼른 보니까 이름이 우연이라는 이름도 있는 것 같던데, 여자분, 예. 트로트 가수 가운데 한참 옛날에 유행했던 그 노래 가운데 그 뭐예요? 예, 만남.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다, 우연이 아니다. 아니다. 하나님의 뭐 안에서? 절대적인 주권, 섭리 안에서 만난 것이다. 그래서 우리의 만남, 저 사람이 깡패고 도둑이고 사기꾼이어도 우리는 그 사람을 잘 대해줘야 됩니다. 내가 안 넘어가면 돼, 안 넘어가. 내 욕심이 가해가지고 내가 넘어가서 같이 덩달아서 한 이것은 좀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절대적인 주권, 주권 안에서 만나겠습니다. 아, 사기꾼이네? 하고 예수를 증거하고 내가 만난 예수를 사랑을 전하고 그래야 되는데 얼씨구 얼씨구 하고 뭐 쎄쎄하면서 같이 덩달아서 돈 번다고 하면은 그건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더 나쁜 게 아니고 내가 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면 그럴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은 그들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거든요. 저는 제가 그랬거든요. 나도, 나도 내가 가계수표 <laughs> 이리저리 다 나눠주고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을 그 당시에 내가 섭리를 얘기도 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섭, 섭리교회니까. 그런데 내 삶 가운데 그것을 적용하지 못하고 이론, 지식으로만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말씀을 다시 보고 이 십신조, 칼빈 오대 강령, 구원의 서정 이런 것들을 내가 지난 어, 학교에서부터 쭉 이렇게 지금까지 해와다 보니까 아, 그렇구나. 내 욕심이야. 내가 어리석고 제가 이렇게 경험하고 내가 깨달았기 때문에 저는 강하고 담대하게 외칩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주권을 믿는다면은 우리의 만남 하나하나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 중요하게 여겨야 된다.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만나게 하셨고 뜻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과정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찾아야 됩니다. 자, 계시록 보겠습니다. 계시록 사 장 십일 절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아멘. 한 가지 묻겠습니다. 만물 안에 오늘 우리가 포함될까 안 될까요?
됩니다.
예. 피조물 가운데 우리가 포함될까 안 될까요?
됩니다.
포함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자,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그러면 오늘 그 만물에 포함된 저와 여러분, 내가 있고 싶어서
아니요.
주님의 뜻대로요. 내 걸, 걸렁뱅이가 지금 돼가지고 저 진영 앞에서 어, 뭐 노숙자 그 뭐 한다 할지라도 이 사실이 와서 하하 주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나를 보내셨는데 내가 이렇게 했었구나 라고 말씀이 음성으로 들려지면은 회개하고 돌아올까 안 올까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다른 분들도 그러겠지만 혹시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나는 사람들, 나는 소홀히 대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뭐 누구처럼 뭐 좋은 데 가서 막 대접하고 인사 뭐 그, 그런, 그런 하지 않습니다. 내 형편에 맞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절대적인 주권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으면은 우리는 함부로 허튼 행동을 할 수 없고 함부로 결정해서 이러쿵저러쿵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별표. 시작. 현대 과학이 여러 가지 측정으로 지구와 우주가 그 시작이 있다는 사실까지는 밝혔으나 언제부터, 언제, 언제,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밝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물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께 있으니 당연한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아멘. 자, 과학적으로 밝혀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과학 너머에 계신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 가끔 하나님을 과학적으로 증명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 요즘 이, 이 뭡니까 인터넷상에 여러 가지 것들 많이 나왔거든요. 막 그걸 또 유심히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특히 우리 목사님들 가운데. 그래가지고 또 문, 문제 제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그분 입장에 그것도 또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제가 옛날에 그 한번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가. 과학 너머에, 이론 너머에, 이성 너머에 천지 우주만을 창조하신 누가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우리 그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하나님을 믿는다. 우리는 그분을 하나님을 부르고 그분을 아버지라 부른다. 이 사실이 이 공부를 할 때 더 확실해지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자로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 하나 할까요?